깜빡이는 붉은 경고등, 멈춰버린 컨베이어 벨트. 차가운 공장 안에서 들리는 건 오로지 외부에서 들려오는 노동자들의 구호 소리뿐입니다. 인도 첸나이 삼성전자 공장이 멈췄습니다. 삼성전자 인도 공장 전면 파업 돌입. 타밀나두 주 첸나이, 이곳에 자리 잡은 삼성전자의 대규모 가전 공장은 이제 꺼져가는 불씨처럼 조용합니다. 파업에 동참한 노동자들의 외침이 공장 밖에서 울려 퍼지고 그들의 목소리는 점점 커져만 갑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클릭 두 번으로 저에게 여러분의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개인정보 보호로 인해 모든 인물 및 지명 등은 수정 각색되었습니다. 지난 9월 9일부터 시작된 파업은 이제 한 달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첸나이 공장의 2,000명 중 600명가량이 조업을 거부하고 그 숫자는 점차 늘어났습니다. 노동자들은 임금 100% 인상, 근무 시간 단축, 그리고 직원 사망 시 가족을 고용해달라는 요구를 내세우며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요구가 관철되지 않으면 파업은 지속될 것이라 경고하고 있죠. 그들의 함성 속에 섞인 또 다른 목소리. 삼성전자는 우리의 권리를 짓밟고 있다. 그들의 주장은 인도 내에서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 삼성의 이미지를 겨냥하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가면 삼성전자는 인도를 떠날지도 모른다. 이제 단순한 파업을 넘어 인도 경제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멈추면 인도의 가전산업 전체가 타격을 받을 것이며 수많은 인도 가정이 일자리를 잃게 될 것입니다. 인도 정부 역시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나렌드라 모디 총리가 야심차게 추진하는 Make in India 정책은 외국 기업의 투자를 유치해 인도를 세계적인 제조 허브로 만들려는 계획이었는데 이번 파업은 그 계획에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첸나이 공장 멈춤은 곧 인도 경제의 멈춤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2007년 인도에 첫 발을 디디며 가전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첸나이 공장은 그들의 주요 생산 기지 중 하나로 자리 잡으며 냉장고, 세탁기, TV 등을 연간 수백만 대씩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가 단순히 제품만을 만들어내는 곳일까요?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인도 현지에서 가장 중요한 고용주 중 하나로 수많은 가정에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해왔습니다. 삼성전자가 제공하는 복지 혜택은 인도 내 다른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매우 파격적입니다. 먼저 임금 부분에서만 보아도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의 평균 임금은 첸나이 지역의 다른 기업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 첸나이 인근의 다른 제조 공장들의 평균 월급은 2만 루피에서 2만 5천 루피, 약 34만에서 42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나 삼성전자는 이미 3만 루피, 약 48만 원 이상의 급여를 지급하고 있으며 일부 숙련된 근로자의 경우 월 7만 루피, 약 112만 원 이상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게다가 삼성전자는 다양한 복지 혜택을 제공하는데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의료 혜택입니다. 삼성전자는 직원들과 그들의 가족들에게 의료 혜택을 제공하며 직원들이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병에 걸렸을 때도 자녀가 다쳤을 때도 삼성전자는 그 비용을 일부 부담하여 노동자들이 안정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게 도왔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직원들의 교육 기회를 지원합니다. 특히 젊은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한 기술 교육 프로그램은 현지에서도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노동자가 아니라 기술을 습득하고 더 나은 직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죠. 인도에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기술 교육을 지원하는 기업은 거의 없습니다. 이는 삼성전자가 단순히 현지에서 수익을 내는 것을 넘어 현지 인력의 질적 성장을 지원하는데 얼마나 많은 공헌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첸나이 인근에서는 삼성전자 직원으로 일하는 것 자체가 특권처럼 여겨집니다. 다른 회사에 비해 훨씬 좋은 임금과 복지를 제공하는 데다가 장기적으로도 안정적인 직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에 다니는 사람들은 가족들 사이에서도 자랑거리입니다. 마을에서는 삼성전자 직원들이 주변 사람들의 부러움과 존경을 동시에 받습니다. 삼성에서 일한다는 건 그만큼 삶이 안정적이고 나아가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 직업이라는 의미죠. 라제쉬가 바로 그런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의 가족은 삼성전자가 들어서기 전에는 단순한 일용직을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텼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가 그의 마을에 희망을 가져왔고 그가 기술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삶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라제쉬는 첸나이에서 북쪽으로 30km 떨어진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은 좁고 낡은 벽돌집이었고 마을 주변에는 크고 작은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대부분은 가난했고 라제쉬의 집도 예외는 아니었죠. 그의 아버지는 일용직 노동자였습니다. 하루하루 다니는 일터가 다 달랐고 일정하지 않은 수입은 가족의 삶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는 건강이 좋지 않아 자주 아팠고 그럴 때마다 집안은 더욱 곤궁에 빠졌습니다. 어머니는 근처 시장에서 채소를 팔며 집안을 돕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채소 장사는 그리 잘 되지 않았습니다. 시장에 나가면 수많은 다른 상인들과 경쟁해야 했고 채소값은 매일같이 변동되었죠. 시장이 끝난 뒤에도 팔지 못한 채소를 버리게 되는 날이 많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럴 때마다 한숨을 내쉬며 내일은 더 잘 팔리겠지라고 말했지만 라제쉬는 그 한숨 속에 담긴 어머니의 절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초등학교를 다닐 때까지 공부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학교에서는 성실한 학생이었고 언젠가 자신도 큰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그는 더 이상 공부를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돕기 위해서였습니다. 그의 형편에서는 교육이 사치였고 가족을 부양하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일이 있었어요? 매일 저녁 라제쉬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물어보곤 했습니다. 아버지가 웃으며 고개를 끄덕일 때면 그날 저녁 식사엔 고기가 올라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피곤한 얼굴로 고개를 저을 때면 저녁은 얇은 납작빵과 차로만 때워야 했죠. 라제쉬는 어린 나이에 인생이 얼마나 불확실하고 가난이 얼마나 잔인한지를 배웠습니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 뭔가 더 나은 방법이 있을 거야. 라제쉬는 늘 이 생각을 가슴속에 품고 살았습니다. 아버지처럼 일용직을 전전하며 살고 싶지 않았고 어머니처럼 시장에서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을에서는 누구도 그에게 다른 길을 제시해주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대부분 비슷한 삶을 살고 있었으니까요. 모두가 가난했고 모두가 일용직을 구하려 애쓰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데 급급했습니다. 라제쉬는 어쩔 수 없이 근처의 작은 공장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임금은 한 달에 1만 5천 루피 약 25만 원 정도였고 이는 가족을 부양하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가 일했던 공장은 낡은 기계들로 가득 찬 작은 공장이었고 안전장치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일하는 환경은 더없이 열악했고 하루 종일 기계 소음과 먼지 속에서 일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것이 그가 가진 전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다 내 인생도 아버지처럼 끝나는 건 아닐까? 그는 한숨을 내쉬며 그렇게 하루하루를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새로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삼성전자라는 큰 외국 기업이 첸나이 근처에 공장을 세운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곧 마을 전체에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그 소식을 들을 때마다 눈을 반짝였습니다. 삼성전자에 들어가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대. 삼성은 복지도 좋고 직원들한테 교육도 시켜준대. 이런 소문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습니다. 라제쉬는 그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에게도 기회가 생길 수 있을까? 어쩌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기술을 가진 사람들을 우선 채용했습니다. 라제쉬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자신에게는 기술이 없었고 그저 기계의 부품을 조립하는 정도의 일만 해봤을 뿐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삼성전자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 안 되면 그때 다시 생각하면 돼. 라제쉬는 마음을 다잡고 삼성전자가 운영하는 기술 교육 프로그램에 지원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역 청년들을 대상으로 전자제품 조립 기술과 품질, 관리 방법 등을 가르치는 교육 과정이었습니다. 라제쉬는 처음엔 서툴렀습니다. 전자제품의 복잡한 구조와 세세한 공정들이 그에게는 너무나 낯설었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기서 성공하지 못하면 우리 가족은 영원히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할 거야. 그는 매일같이 가장 먼저 교육장에 도착해 수업을 준비하고 수업이 끝난 후에도 남아서 부족한 부분을 복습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집에 돌아가 쉴 때에도 그는 공장에서 배운 기술을 다시 한번 되짚으며 연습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누구보다 빠르게 기술을 습득했고 교육을 마친 후에는 곧바로 삼성전자 공장의 정식 직원으로 채용되었습니다. 내가 삼성전자에 들어왔어. 라제쉬가 처음 삼성전자 공장에서 일하게 된 날, 그는 그 말을 가족에게 전하면서 눈물이 나올 뻔했습니다. 그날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었고 그의 가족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머니는 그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렸고 아버지도 오랜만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일한다는 건 그들에게 있어 기적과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에서의 첫날, 라제쉬는 새로 지급받은 유니폼을 입고 공장에 들어섰습니다. 공장은 그가 이전에 일하던 공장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깨끗했습니다. 기계들은 최신식이었고 직원들은 모두 각자의 작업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공장의 모든 것이 체계적이었고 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냉장고와 세탁기 조립을 맡았습니다. 여기는 정말 다르구나. 라제쉬는 매 순간 그 차이를 실감했습니다. 삼성전자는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공정에서 최고의 품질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새로 배워야 할 것이 많았고 그럴 때마다 자신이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가 가장 감동한 것은 삼성전자가 제공하는 복지 혜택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의료 혜택을 받게 되었고 그 덕분에 아내의 건강 문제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는 오랫동안 병을 앓고 있었지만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는 직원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족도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해주었고 그 덕분에 라제쉬의 아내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삼성전자는 우리 가족에게 새 삶을 준 회사예요. 그는 가족들에게도 자신이 다니는 회사에 대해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라제쉬를 부러워했고 그의 가족도 더 이상 가난에 허덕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자녀들을 학교에 보낼 수 있었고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되었죠. 라제쉬는 시간이 지날수록 삼성전자에 대한 애사심이 커져갔습니다. 그는 회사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복지 혜택과 안정적인 급여에 감사했으며 매일 공장에서 일하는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이전에 일하던 열악한 공장과는 너무나도 달랐고 삼성전자는 그에게 안정된 삶을 제공했습니다. 라제쉬는 회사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해주고 있는지를 알기에 이번 파업이 시작되었을 때 깊이 고민했습니다. 많은 동료들이 파업에 동참했지만 그는 파업이 오히려 삼성전자와 자신에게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회사는 이미 많은 것을 제공하고 있었고 지나친 요구는 모두에게 손해를 입힐 수 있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우리가 요구할 만큼 이미 충분히 좋은 회사야. 더 이상 뭘 바랄 수 있지? 라제쉬는 이렇게 생각하며 끝까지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삼성전자에 얼마나 많은 것을 얻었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 기회를 놓칠 수 없었습니다. 회사는 그에게 단순한 일자리를 넘어 가족의 생명을 지켜주었고 자녀들에게 교육 기회를 주었으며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만들어주었기 때문입니다. 라제쉬는 지금도 삼성전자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는 회사가 그에게 준 기회를 누구보다 소중히 여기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 회사와 함께 성장해 나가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파업은 그에게 큰 고민을 안겨주었지만 그는 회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끝까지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로 한 것입니다. 라제쉬의 이야기는 삼성전자가 단순한 기업이 아닌 인도 사람들의 삶을 바꾼 기적임을 잘 보여줍니다. 삼성전자는 그들에게 안정적인 삶과 더 나은 미래를 제공하며 인도 경제에 큰 기여를 하고 있는 중요한 기업입니다. 이건 더 이상 단순한 파업이 아니야. 시간이 흐르며 파업은 점점 더 격화되었고 첸나이 삼성전자 공장의 분위기는 나날이 불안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노동자들이 임금 인상과 근로시간 단축을 요구하며 파업에 참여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수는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파업에 동참하지 않는 사람들은 배신자로 낙인 찍혔고 그중 한 명이 바로 라제쉬였습니다. 라제쉬는 파업 초기부터 고민이 깊었습니다. 그의 주변 동료들은 모두 파업에 동참하라고 압박했고 회사의 문 앞에는 파업에 참여한 사람들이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회사로 출근하는 길마다 그들의 눈길이 따갑게 느껴졌습니다. 라제쉬, 너도 우리와 함께 해야 해. 우리가 더 나은 대우를 받으려면 다 같이 나서야 해. 삼성은 돈이 많잖아. 우리가 요구하는 거 들어줄 수 있어. 근데도 안 들어주니까 우리가 싸워야지. 동료들은 이렇게 말하며 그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파업이 시작된 지 몇 주가 지나자 그들은 더욱더 강경해졌습니다. 삼성전자 측이 인센티브와 근로조건 개선을 약속하며 타협을 제안했지만 인도노동자연합 CITU 소속 노조는 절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노조 설립이 인정될 때까지 싸우겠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파업이 격화되면서 공장 주변에서는 불법 시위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파업에 참여한 노동자들은 공장 출입을 막고 다른 노동자들이 출근하지 못하도록 길을 막았습니다. 특히 노조 소속의 일부 강경한 사람들은 공장 앞에 천막을 세우고 밤낮으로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그들은 확성기를 사용해 구호를 외치며 삼성전자를 압박했습니다. 삼성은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라. 우리는 더 나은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다. 이 외침은 날이 갈수록 더욱 격렬해졌고 시위는 마침내 폭력 사태로 번지기도 했습니다. 일부 파업 참가자들이 경찰과 충돌하며 체포되기도 했고 그 과정에서 주인공 라제쉬의 동료 중 한 명인 비크람도 구금되었습니다. 비크람은 평소 라제쉬와 함께 일하던 동료로 이번 파업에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삼성전자가 더 많은 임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해왔습니다. 파업이 진행되면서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과격해졌고 그는 마침내 불법 시위에 가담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라제쉬는 비크람이 경찰에게 끌려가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공장 앞에서 시위가 격렬해지자 경찰들이 출동했고 파업 참여자들을 해산시키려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비크람을 비롯한 여러 사람들이 체포되었습니다. 비크람, 라제쉬는 놀란 목소리로 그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비크람은 이미 경찰차에 실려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라제쉬는 자신이 느끼는 불안감이 현실이 되어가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이 파업이 단순한 임금 협상을 넘어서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문제로 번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어. 라제쉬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임금 인상과 근로조건 개선을 위한 파업이었지만 이제는 법을 어기고 폭력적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자신과 같은 노동자들이 구속되고 다치는 모습을 보며 이 파업이 결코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파업이 길어지자 인도 정부도 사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타밀나두 주의 TRB 라자 산업부 장관은 파업으로 인해 삼성전자의 생산이 멈추고 지역 경제에 큰 타격이 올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인도 경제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고 그들의 공장이 멈추면 수출 경쟁력이 크게 약화될 위험이 있었습니다. 라자 장관은 기자들에게 삼성이 이미 노동자들의 요구를 대부분 수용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파업이 계속되는 것은 인도 경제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라고 말하며 파업 노동자들에게 업무에 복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인도 정부의 공식적인 입장이기도 했습니다. 삼성은 인도 경제의 중요한 축입니다. 그들의 조업이 중단되면 많은 인도인들이 일자리를 잃게 될 것입니다. 라제쉬는 이러한 정부의 입장을 듣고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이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삼성전자는 그에게 안정적인 수입과 함께 그의 가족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해준 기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파업이 계속될수록 그가 누려왔던 안정은 점점 더 위태로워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도 정부가 직접 나서서 파업을 중재하려는 모습을 보면서 라제쉬는 이 파업이 단순한 노사 간의 갈등을 넘어 인도 경제 전체에 미치는 영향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는 그저 한 기업이 아니라 인도 정부가 Make in India, Make in India 정책을 통해 글로벌 기업들을 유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도는 애플, 구글, 엔비디아 같은 대형 글로벌 기업들이 새로운 제조 기지를 찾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삼성전자 파업이 인도에 대한 투자 매력을 감소시킬 수도 있다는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애플은 인도에서 아이폰 16을 생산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구글도 인도산 스마트폰을 출시하겠다고 발표한 상태였습니다. 인도 정부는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에서 인도로 공급망을 다각화하려는 움직임 속에서 인도가 중요한 제조 허브로 자리 잡을 기회를 놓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라제쉬는 이러한 소식들을 들으면서 삼성전자가 인도 경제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만약 삼성전자가 인도에서 철수하게 된다면 수천 명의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될 뿐만 아니라 인도 경제 전체에 미칠 충격도 어마어마할 것이었습니다. 이 파업이 정말 옳은 걸까? 라제쉬는 점점 더 깊은 갈등에 빠져들었습니다. 그의 동료들은 여전히 파업을 이어가고 있었고 그들을 설득하려는 그의 시도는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삼성전자가 그동안 자신과 가족에게 해준 것들을 결코 잊을 수 없었습니다. 삼성이 없었다면 그는 여전히 그 작은 공장에서 일하며 열악한 환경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라제쉬는 이번 파업이 삼성전자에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같은 노동자들에게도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파업이 계속되어 공장이 폐쇄되면 결국 그 피해는 노동자들이 떠안게 될 것입니다. 비크람처럼 구속된 동료들을 보면서 그는 그들이 삼성전자를 위해 싸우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그들의 행동이 모두에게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삼성전자 덕분에 살아가고 있어. 그걸 잊어선 안 돼. 라제쉬는 마음속 깊이 삼성전자에 대한 애사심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는 파업에 동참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동료들이 그를 비난하고 배신자로 낙인 찍을지라도 그는 회사가 제공한 기회를 지켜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비크람이 체포된 날, 라제쉬는 무거운 마음으로 공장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날은 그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크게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불법 시위에 가담한 동료들이 구속되는 모습을 직접 보면서 라제쉬는 파업이 더 이상 단순한 노동자들의 요구를 위한 행동이 아니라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자신의 목소리를 정당하게 내고 있지 않았고 법을 어기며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망가뜨리고 있었습니다. 비크람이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 라제쉬는 체포된 동료들의 뒷모습을 보며 깊은 슬픔과 동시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 파업이 끝나지 않으면 그 피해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동료들은 더 큰 위험에 빠질 것이고 그가 사랑하는 회사는 점점 더 어려움에 빠질 것입니다. 결국 라제쉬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회사에 남기로 결심했습니다. 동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볼지, 그들의 시선이 얼마나 따갑게 느껴질지 알면서도 그는 자신이 삼성전자에서 일하며 얻은 모든 것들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자리를 지키기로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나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존재야. 이 회사를 잃을 수 없어. 라제쉬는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매일 아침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파업이 길어질수록 그의 마음은 무거웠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라제쉬는 이번 파업이 단순한 임금 인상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지켜야 하는지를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삼성전자는 그에게 단순한 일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가족을 부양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해준 기적이었습니다. 파업이 끝나길 간절히 바라는 라제쉬는 그가 사랑하는 회사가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가길 기다렸습니다. 라제쉬는 매일 아침 파업에 나선 동료들 사이를 지나 공장으로 출근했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차가웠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신과 가족이 삼성전자 덕분에 얻은 안정과 희망을 다시 잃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삼성전자가 없었다면 오늘의 나와 우리 가족은 없었을 거야. 삼성전자는 라제쉬의 삶을 바꿨습니다. 그가 가난했던 시절을 떠올릴 때마다 지금 이 회사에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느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파업이 길어지는 상황 속에서 그는 회사를 지키고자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불안감은 여전히 그의 마음 한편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공장이 멈춘다는 건 단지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 인도 경제와 자신 같은 노동자들의 미래가 흔들린다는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파업이 길어지자 라제쉬는 협상이 하루빨리 타결되길 바랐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많은 양보를 했지만 노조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인도 정부도 노조 파업 사태를 가볍게 보지 않고 적극 중재에 나설 것으로 기대되고 있었습니다. 정부도 그만큼 이번 사태가 불러일으키는 결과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을 테니까요. 삼성전자가 인도에서 철수하는 결정을 내리기라도 하면 삼성을 시작으로 여러 대기업들의 인도 진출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했고, 이는 인도 입장에서는 경제적으로 돌이킬 수 없는 손해라는 걸 모를 리가 없을 겁니다. 모든 것이 곧 제자리로 돌아올 거야. 꼭 그렇게 될 거야. 라제쉬는 자신을 다독이며 파업이 끝나고 동료들이 다시 함께 일하게 될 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날이 오면 모두가 다시 한마음으로 공장을 가득 채울 것이라는 믿음이 그의 마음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삼성전자는 라제쉬에게 단순한 일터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가족에게 안정과 희망을 주었고 그의 마을 사람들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인도 정부 또한 삼성전자의 공장이 멈추는 것을 우려하며 협상을 촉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는 인도 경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죠. 우리가 협력하면 더 나은 미래가 올 텐데. 라제쉬는 협상이 원만히 타결되어 공장이 다시 활기를 되찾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는 삼성전자가 이 위기를 슬기롭게 넘겨낼 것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회사는 그에게 많은 것을 주었고 그도 회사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라제쉬의 바람처럼 협상이 원만히 해결되고 인도와 삼성전자의 미래가 다시 한번 힘차게 나아가기를 기원합니다.